소나무가 아주 멋있게 자리하고 있고요. 보면은 여기 이화 리더 어린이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쭉 함께 가시면서 네, 단지 내 조경에 대해서 네, 한번 구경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사진이 좀 흔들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문 장비가 아니다 보니까 네, 이백십 동 있고요. 저희는 지금 이백구 동으로 가고 있어요. 소나무가 있고, 네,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입구가 어, 어디예요?
이백구 동.
입구 이쪽으로 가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식었다? 실장님.
네, 찍고 있어요. 화면이 흔들려서 보시는 게 조금 힘들 것 같죠? 네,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네, 이거를 키를 하고, 여기는 백이 동 바로, 어, 바로네요.
문이 열립니다.
엘리베이터 탈 필요 없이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네, 입주 청소 한 곳이라서 이렇게 실내화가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화 신으세요, 손님.
예.
네.
피양이군.
그리고 자, 왼쪽부터 돌도록 할게요. 불을 좀 켜고, 네, 이쪽에는 공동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으로 쭉 돌아서 끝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방에 일 층인데 어, 나무가 멋있네요. 이쪽에 뷰가. 어, 뷰가 아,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이쪽은 좀 브라운 톤 이쪽입니다. 자, 이쪽은 또 옆에 방이 하나 이렇게 있고, 창이 통창이고, 아, 커가지고 개방감이 아주 좋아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이쪽은 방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요. 자, 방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 응접실이나 서재로 꾸며 놓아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대리석 두께 보이시죠? 아주 웅장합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오, 여기는 거실이고요. 거실 등을 켜보도록 할게요. 와, 예쁘다. 여기 십일자형 부엌이 나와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요. 샹들리에 멋있죠? 제가 좋아하는 그런 거. 자, 부엌을 돌아보겠습니다. 이, 네, 이렇게 매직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자, 붙박이 냉장고 보세요. 네. 자, 여기 냉동실이고요. 네. 어휴, 소리가 너무 크다. 자, 이렇게 오시고, 그래서 봤던 거, 여기는, 네, 도마와 칼 세척하는 그런 거죠? 네, 그런 거고, 여기는 야채 과일 세척기. 예, 요즘 농약 제거하는 초음파로 세척해가지고, 네, 맛있는 과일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고, 여기는, 네, 제가 좋아하는 식기세척기. 네, 요거는 삼성 거네요. 그쵸? 아까는 시멘스 거였는데 삼성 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사구구, 오구가 아니고 사구네요. 네, 오십오 평이랑 차이가 좀 있죠. 네. 네. 여기 보면 지금 이 세대는 입주 청소가 완료된 세대라서, 네, 언제 들어와서 바로 살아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네. 이쪽에 보시면 이 네, 거실 아트, 아트월이고요. 지인 샤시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인 샤시로 되어 있고, 자, 보시게 되면 전망을, 거실 전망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면, 네, 나무 보이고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거실 뷰 일 층이라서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이가 많은 세대라든지 활동적인 아이가 있는 세대는 마음 편히, 네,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안방인데 방이 굉장히 넓죠? 네. 불이 안 들어오네요. 네. 방인데, 자, 들어가 볼게요. 이쪽은 어, 여기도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가구가 들어가 있어요. 네. 양말이나 뭐 수건 이런 거 놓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안방 욕실 되겠어요. 아, 안방 욕실에 네. 지금 화장실이고, 어, 굉장히 멋있네요. 이 색깔이. 어, 웅장하고 굉장히 멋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가보시면 욕실이 네, 되어 있어요. 자, 어, 사우나 하기 굉장히 네, 좋을 것 같아요. 따뜻한 물에 네, 목욕을 하고 나면 하루의 피로가 다 없어지겠죠? 네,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는 안방 역시 에어컨이